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월요일 QT스케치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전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니라. 예, 오늘 본문 계속해서 전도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왕 뒤에, 왕 뒤에 오는 자가 무슨 일을 행할까? 이 전도자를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왕 뒤에, 왕 뒤에 왕이 오고 또 후계자가 생겨도 이전에 했던 일을 할 뿐 아니겠는가? 정말 새로운 일이 있겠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시작하고 있죠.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 지혜자와 우매자가 사실 큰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맞아요. 그러나 오늘 이 강조점은, 전도자의 강조점은 뭐냐? 지혜자든 우매자든 그들이 당하는 일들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가장 동일한 건 무엇일까요? 그들에게도 아픔이 있고 또 그들에게도 어, 사고가 있고 이런 것이 있겠죠. 그것도 공통점이겠지만 모두에게 공통점은 뭐냐? 죽음이죠. 죽음. 지혜자 역시도 죽는다. 그러니까 사는 동안 무엇을 하느냐가 가치로운 것이지만 전도서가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이 헛되다. 사실 헛된 거, 헛되다라기보다는 바람을 잡는 것 같다. 실체가 없는 것, 잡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헛되다. 안개를 잡는 것 같다. 안개를 잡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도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이다. 모두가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잃어버리는 사람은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라다. 이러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됩니다.
내가 한 수고를, 내가 쌓은 업적을, 내가 가진 재산을 내가 다 못 쓴다는 거예요. 그걸 남겨주게 되는데 그 사람이 지혜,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다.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나의 수고로 남 좋은 일을 시킨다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사는 거 필요하죠. 많이 남겨서 남을, 남에게 유익을 끼치는 존재여야 되죠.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정리되지 못한 인생의 모든 결과가 이거라는 것을 전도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혜가 많아도 의미 없다는 거예요. 지혜자나 우매자나 똑같이 죽는다. 그리고 나름대로 모든 지혜를 동원해서 뭔가를 했지만 그것은 물려줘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내 수고가 다 늙어서 이제 죽게 되는데 의미 없다는 거죠. <clears throat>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다. 오늘 본문에서 헛된 것이 여섯 번입니까? 일곱 번 나오고 있어요. 헛되다, 헛되다. 뭐 이 전도서 전체로는 헛되, 헛되다는 말이 더 많이 나오죠. 헛되다는 것. 일평생 수고하는 것이, 근심하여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리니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 차이를 좀 음, 가지고 읽어야 될 것 같아요. 헛돼, 모든 것이 헛돼요. 헛되니까 헛된 줄 알고 살아야 되고 인간의 한계를 어, 인정해야, 인정하면서 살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을 사는 동안 자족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이십사 절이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먹는 것, 마시는 것, 적당한 걸 말하겠죠. 먹는 것, 마시는 것, 수고하는 것, 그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없다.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먹고 마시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봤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는요, 어떤 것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대요. 그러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신다. 이 죄인은 하나님을 빼놓고 하나님 안에서 누리지 못하는 모든 인생은 그 어떤 것을 추구하든지 허무하다는 거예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인생의 가치관과 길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길과 가치관이 안 바뀌고 내 길은 여전히 여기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되면 가치관의 구원을 얻지 못한 거죠. 길이 달라진 건데, 길이, 가치관이 달라졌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알고 깨달을 때 누릴 수 있고 감사하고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길에 서지 않으면 나의 길, 그리고 모든 인생들이 가는 길에 그들이 추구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빼놓고 나면 오히려 근심과 고생과 허무함과 허탈함이 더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전도서는 그것을 해서 계속 이야기하면서 헛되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도 헛되다, 이건 아니죠. 하나님을 모르는 자의 시각에서는 하나님을 따르고 그가 누리는 희노애락도 의미 없어 보일 수 있어요. 똑같은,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시각에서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누리고 기뻐하고 자족하고 하는 것은 참 이 비밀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기쁘게 행복하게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밀과 같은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누릴 때 그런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오늘 본문과 같은 그런 일평생 수고해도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쉬지도 못하고 참 마음의 평안도 없고 그리고 만족하지도 못해요. 뭔가 큰 걸 정말 간절히 바랬던 걸 성취해도 잠깐이죠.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안에서의 자족함과 겸손함과 감사함이 우리 몸 안에 배어있지 못하면 무엇인가 내가 성취해도 감사할 줄 모르고 교만하게 되고 그 교만은 나로 하여금 만족할 줄 모르게 하는, 그래서 끝없이 수고하는 것 같고 열심을 내어 살아가는 것 같지만 바람을 잡는 것 같은 것이 인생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수고해놓고 남 좋은 일을 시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남 좋은 일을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을 빼놓은 인생들이 가지는, 그리고 그들의 가치관 속에서 그들을 볼 때 네가 수고하고 남 좋은 일을 시키는 그런 허무한 인생이야 라고 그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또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인생의 결과가 무엇인가? 어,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나는 예수님 믿은 적이 있고 지금 나는 크리스찬이야. 그래서 나는 내 인생에 대해서 이제는 후회할 것도 없고 아쉬울 것도 없고 나는 모든 것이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셔서는 안 돼요. 믿는다라고 하는 내가 오늘 어디에 흔들리는가를 봐야 됩니다. 무엇에 내가 웃고 우는지를 봐야 돼요. 나의 가치관이 정말 참된 구원의 자리에 딱 있는가? 그래서 누리고 감사하는가? 아니면 이 길과 어, 내 가치관이 변하지 않은 채 주님을 따른다고 말, 말은 하지만 그렇게 어, 나의 가치관이 아직 완전히 변화되지 않았다면 이 인생을, 인생을 지금 논하고 있는 허무함과 헛됨에 나도 많이 자리를 내어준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보면서 혹시 바람을 잡는 것 같은 생을, 노력을 하고 있다면 주님을 빨리 찾고 또 깊이 만나고 깨달아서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복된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또 평안을 누리고 감사하고 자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